여기서 보면은 지금 이제 벡터 방정식이 나오는데 벡터 방정식이 뭐냐? 수직인 평면이 나왔을 때, 어, 영벡터가 아닌 벡터 n의 수직인 평면이 나왔을 때를 뭐 한다고? 그때의 평면을 구하는 방정식이 벡터 방정식이 돼요. 이해돼 안 돼요? 어. 우선 A, B하고 B가 나왔는데 A의 벡터가 바로 벡터 A가 되겠고 P의 벡터가 벡터 P인데 우리 이 P를 우리는 X, Y, Z로 항상 잡아준다는 거, 미지수는. 그치? 그러면 여기 벡터와 M 벡터는 뭐라고? 여기서 보니까 수직이다. 됐어요? 안 됐어요?
네.
그러면 에이피하고 뭐가? 벡터 N은 수직이다. 영이다. 이렇게 풀면 되겠죠?
네.
에이피는 벡터 오피. 이걸 뭐라 했어? 벡터 P라고 했고 N은 벡터 A로 나타냈었지? 이걸 표현하니까 영이 됐어. 그치? 아까 P, 여기서 보니까 벡터 A가 엑스 원, X, 와이 원, 제트 원이니까 아까 벡터 P를 X, Y, Z로 했으니까 얘는 X 빼기 엑스 원, 컴마 Y 빼기 와이 원, 컴마 Z 빼기 제트 원 이렇게 될 것이에요. 됐어요?
네.
얘하고 지금 법선 벡터가 A, B, C라 했는데 어, 이걸 내적하니까 X끼리 곱하면 얘가 될 것이고 더하기 Y끼리 곱하면 얘가 될 것이고 어, Z끼리 곱하면 얘가 될 것이기 때문에 하면은 영이 된다고 어떻게 돼? 나왔지? 이거는 직선 우리 평면에서도 나왔어요. 지금 이거는 공간 벡터지만 평면 벡터에서는 여기까지 끊어서 영이다 라고 나왔었어. 법선 벡터도 설명을 했었고, 그러니까 이해하기 쉽겠지? 아, Z만 하나 생겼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고. 됐어요?
네.
일 차 방정식 에이엑스, 비엑스, 씨제트 더 D가 나타내는 도형이라 놨는데 얘를 정리해보면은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 원 더하기 비와이 마이너스 비와이 원 더하기 씨제트 빼기 씨제트 원 이렇게 됐어요. 씨제트 원는 영인데 이걸 또 다시 정리하면 에이엑스, 비와이 플러스 씨제트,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얘들은 숫자들이에요. 얘는 미지수고 자취의 방정식이니까 미지수야. 나머지 숫자들 이렇게 어, 비와이 원 빼기 씨제트 원, 애들은 숫자들이라고. 얘를 뭘로? 플러스 D로 바꿔버리면 얘가 평면을 나타내는 도형이, 평면을 나타낸다고.
네.
그래서 법선 벡터가 얘 평면의 방정식은 일 차 방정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바로 에이엑스, 비와이, 씨제트 더하기 D는 영이다라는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 이해돼요? 그 다음에 얘 둘의 교선은 얘 둘이가 영이기 때문에 에 영, 에 영, 그래서 어떤 K 값을 넣었을 때 영, 영 모두 성립하기 때문에 얘가 바로 교선의 방정식이 된다는 거. 이해가 될까 안 될까? 됐어요?
네.
네, 교선을 포함한 평면의 방정식이에요. 미안해요. 교선을 포함한, 포함한 평면의 방정식이라고 해. 한 점만 주어지면은 그 평면이 결정된다. 이에 대한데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설명할 게 바로 첫 번째 설명할 게 지금 얘는 이제 우리가 평면 벡터에서 했었고 얘도 평면 벡터에서 했었는데 지금 Z만 생긴 것 뿐이에요. 이해될까 안 될까?
네.
됐지?
네.
두 번째는 이제 이건데 엑스 원, 와이 원, 제트 원을 제안하고 엑스와이 평면에 평행한 평면, 와이제트의 평행한 평면, Z, X의 평행한 평면을 보자. 그러면 우리 그림으로 이해해 볼게요. X, Y, Z라고 놨을 때, 어, 여기 X, Y의 평행, 아니, 평행한 게, 이 X, Y 평면이 있으면 얘 수직인 것은 Z축이다. 이에 대한 단위 벡터로 나타내면은 얼마가 된다?
네.
영, 영, 일이 된다고. 그치?
네.
그래서 여기 엑스와이 평면에 평행한 평면, 평행한 평면은 어, 법선 벡터를 뭘 갖는다고? 바로 영, 영, 일 갖는다고. 대입시켜주면은 영, 영, 일 가지니까 Z 마이너스 제트 원은 영이다. Z는 제트 원이다. 이렇게 되겠지? 어, 물론 이거는 단위 벡터로 나타내는 것이고, 단위 벡터가 아닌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영, 영, 뭐 K로 나타내면 되겠지.
네.
어차피 여기다가 K를 넣더라도 n은 애가 얼마가 된다고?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Z는 제트 원이랑 같다. 이런 식이 나와버린다. 이처럼. 그 다음에 이렇게 제트와이 평면일 때는 X가 뭐 한다고? 방향 벡, 아니, 법선 벡터가 되고, 엑스제트일 경우는 Y, Y축 방향이 뭐가 된다고? 법선 벡터가 된다는 것까지 이해가 되니?
네.
됐어? 그래서 다 이런 식으로 나타내면 된다. 원리는 똑같아요.